전능한 하나님이시라. 할렐루야. 여러분과 저와 전능한 하나님을 모시면서 가는 데는 여러분이 형통한 일이 있을 것입니다. 전능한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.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. 그렇게 믿고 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입니다. 아, 우리가 말한 것이 하나님 귀에 들렸다. 그렇게 하셨습니다. 여러분 말했을 때 하나님 귀에 들릴 줄 믿습니다. 여러분이 신중하게 말을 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주하며 네가 그 형 에서가 낯을 피할 때에, 에서한테 낯을 피할 때에.